자, 지금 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, 근데 니네 인생을 살다 보면 그 정말 잊고 싶은 최악의 순간이 있죠? 네. 니네도 그런 순간 있을 거 아니야. 네. 선생님 인생에 있어서 정말 진짜 내 기억에서 지우고 싶은 가장 그 <laughs> 정말 야, 그날은 내가 내가 이 얘기 해줬니? 이 앞동 사는 여자애랑 그 손 흔든 얘기 해줬니? 아니요. 손 흔든 얘기 안 해줬습니까? 안 해줬어 진짜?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때만 해도요. 지금은, 지금은 아파트랑 아파트 사이가 굉장히 이렇게 넓잖아. 근데 옛날에 선생님 그 고등학교 때 그 옛날 아파트들은 이 아파트 동 사이가 되게 가까웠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는 이제 아파트가 높지도 않았어. 어? 그래서 무슨 그때 무슨 무슨 아파트지? 벽산 아파트였나? 이런 데 살았단 말이야. 근데 내가 여기 구 층에 살았어. 구 층에. 근데 이 바로 앞동에 십 층에 그 되게 이쁜 애가 살았어요. 여자애가. 야, 진짜. 어? 근데 이제 막 그때만 해도 학교 갈 때 이제 뭐 타고 갔냐면 봉고 타고 갔어. 이렇게 이렇게 학교 뭐 집 가까운 애들끼리 모아가지고 봉고 타고 아침에 막 이렇게 한 달에 얼마씩 내고 이렇게 다, 다, 다 갔단 말이야. 근데 봉고 탈 때 이제 뭐 선생님은 남고 나왔으니까 무슨 저쪽에서 타고 막 이런 걸 보면서 막 걔만 보면 막 이렇게 가슴이 콩캉콩캉 뛰고 막 그러는 거야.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얘가 우리 앞동에 여기 십 층에 살더라고. 그래서 내가 이제 요렇게 여기서 이제 되게 가까워. 얼굴이 보일 정도야. 근데 이제 내가 막 이렇게 딱 이렇게 창문에 가가지고 이렇게 이쪽을 보는데 이 여자애가 나랑 눈 마주치면 막 얘가 막 먼저 막 부끄러워서 피하고 또 이제 막 얘가 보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나중에 가면 또 내가 막 부끄러워서 피하고 막 그랬다고 서로. <laughs> 그러던 어느 날, 야, 일요일 날 아침에 내가 일어나가지고 정말 어, 그날 따라 기분이 좋았어요. 음악 딱 틀어놓고 막 그때 뭐 나왔지? 그 영어 저 뭐였지 하여튼. <laughs> 근데 하여튼 기분 진짜 좋았어 그때. 근데 딱 나갔는데 이 여자애가 나를 안 피하는 거야. 처음으로. 우리가 서로 이제 막 먼저 피하고 막 그랬거든. 그래서 나를 보고 딱 이렇게 나를 보고 눈이 마주쳤어. 그러면서 나를 보고 씩 웃는 거야. 이렇게. 어떻게 여자가 먼저 웃어주는데 예의잖아. 그래서 또 나도 웃어줬지. 이렇게 씩 웃어줬지. 이렇게. 어. 근데 여자애가 막 되게 좋아하는 거야. 그러더니 좀 있다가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갑자기 여자애가 막 손을 흔드는 거야 나한테. 어떻게 해? 나도 손을 이제 흔들었지 이렇게.
그랬더니 여자애가 막 너무 좋아하면서 두 손으로 흔드는 거야. 그 어떻게 두 손으로 막 흔들었지. 그렇게 분위기 좋아가지고 막 잘 되려고 하는데 갑자기 누가 길령아 부르는 거야. 누구겠어? 우리 마더가 지금 그 중요한 순간에 막 부르는 거야. 그래서 네! 막 이랬다. 그랬더니 막 계속 부르는 거 화내면서 빨리 오라고. 그래가지고 바빠 죽겠는데 그래서 이제 갔어요. 갔더니 별것도 아닌데 뭐, 뭐 너 지저분한 거 치우라고 어지른 거 막 그래서 치우고 빨리 왔다? 그랬더니 여기 카텐이 쳐져 있는 거야 다. 야, 억장이 무너지는 거야 내가. 그래가지고 하여튼 하여튼 그러고서 이제 하루가 지났다. 근데 이제 내 친한 친구가 나한테 오더니 길령아, 너 혹시 앞동 사는 여자애한테 손 흔든 적 있니? 그 흔들었다고, 걔가 먼저 흔들었다고 막 그랬더니 나보고 그러는 거야. 야, 니네 여기 어? 여기 십 층에 어? 얘랑 같은 반 애가 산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 여자애가 여기 여자애가 여기 있는 애랑 아침에 만나가지고 이렇게 손을 흔드는데 밑에서 어떤 미친 남자애가 <laughs> 손을 흔드는 거야. 그러니까 걔가 볼 때 얼마나 웃겼겠어. 어? 그리고 나중에 막 두 손을 흔들었더니 이 여자애가 두 손을 흔드는데 왜 미친놈이 밑에서 두 손을 흔들고 있는 거야. <laughs> 그 미친놈이 누구야? 나잖아. 야, 그 얘기 듣고 내가 정신적으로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창문 폐쇄! 창문 폐쇄해가지고 이 창문을 한 육 개월 정도 내가 안 열었나 봐. 야, 정말 내가 잊고 싶은 내 인생의 최악의 그, 그렇죠. 우리 엄마가 안 불렀으면 내가 무슨 짓까지 했을지 모르겠어. 야, 진짜 이 기억만큼은 내가 잊고 싶어, 정말. 야, 자, 들어갑니다. <clears throat>